산술기하 평균. 자, 산술기하 평균은 여러분들, 자, 원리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산술평균은 이거예요. <clears throat> 기하평균이 뭐냐? 이겁니다. 그래서 산술평균이 항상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 절대부등식이야. 수학하에서 나왔던. 근데 이게 왜 기하평균인지부터 좀 약간 설명할게요. 여러분들이 좀 까먹었을 것 같아서. 물론 지금 이거 풀 때는 굳이 관련은 없습니다. 이거 몰라도 돼요. 그냥 이것만 외우고 있어도 얘는 풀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다음에 나올 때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니까 한번 나왔을 때 바로 설명할게요. 자, 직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이 하나 있어요. 자, 한 변의 길이를 A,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얘의 넓이는 A 곱하기 B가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자, 근데 <clears throat> 나는 얘랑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하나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럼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뭐가 됩니까? 루트 AB가 되겠지. 맞지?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루트 AB는 상식적으로 B보다는 좀 길고 A보다는 좀 짧겠지. 맞아, 얘들아? 예. 그게 바로 기하죠. 기하 평균이란 뭐냐? 도형에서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도형에서의 평균이잖아요. 그래서 이 산술, 자, 딱 A와 B의 딱 중간 숫자가 나오진 않을 거야. 예. 어떤 그 중간 숫자보다는 조금 작은 게 나오는 게 이게 바로 기하 평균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 그래서 등호가 만족할 때는 어떨 때냐? 되게 쉬워요. 이거를 도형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얘가 정사각형이었으면 되지. A랑 B랑 같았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은 보통 이렇게 쓰죠. 양변에 2를 곱한 형태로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 등호를 만족할 때는 A랑 B랑이 같을 때입니다. 이해됐어요? 즉 산술평균이랑 기하평균이 같을 때는 A와 B의 길이가 같을 때예요. 즉 이거 자체가 애초에 정사각형이었을 때가 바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이 같아질 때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얘기를 해주려고 원래 이걸 설명한 거야. 기하평균, 산술기하평균 이 절대부등식은 A와 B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산술평균은 원래는 마이너스 1과 뭐 3과의 평균 이런 거 구할 수 있습니다. 산술평균은 음수가 돼도 됩니다. 근데 기하평균 때문에 <clears throat> A, B가 양수여야 되는 거예요. 왜? 기하평균은 여기가 길이니까 무조건 양수일 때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A, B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얘를 large A로 잡고 얘를 large B라고 치환을 해볼 건데 이 large A가 양수, large B도 양수여야지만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아, 이 제곱, 이거 자체를 A로 잡을 거고, 이 자체를. 근데 여기 제곱이 있네. 어떤 얘가 안에 있는 게 음수가 나왔더라도 제곱을 하면 양수가 되잖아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아, 그럼 얘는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는 애구나. 자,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로그 루트 A, B의 전체 제곱 더하기 로그 BA의 전체 제곱의 제곱. 자, 이거의 합은 항상 커나갔다. 뭐보다? 루트 2 곱하기 루트의 로그 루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의 제곱 이렇게 갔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약분이 다 됩니다. 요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자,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 로그에 밑변환 공식으로 약분이 다 돼요. 증명이. 자, 얘는 A의 2분의 1제곱, 얘는 B 곱하기 루트 안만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야. 로그의 B, A의 2제곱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거 밑변환 공식을 쓰면 밑을 10으로 통일하면 로그의 A의 2분의 1제곱분의 로그의 B 곱하기 로그의 B, 아이고, 로그의 B 분의 로그의 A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얘 약분돼서 사라지지, 맞지? 맞습니까? 그럼 결국에 로그의 A의 제곱 나누기 로그의 A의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니? <clears throat> 자, 이거 어떻게 풀어요? 자, 얘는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제 지금 밑이 10으로 통일되어 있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꺼번에 합쳐줘 버려요. 그러면 얘를 밑으로 보내고 얘를 진수로 보낼 수 있잖아. 그래서 로그의 A의 2분의 1, A의 2제곱 이렇게 되겠네. 괜찮습니까? 자, 2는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2분의 1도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밑에 있는 이 지수는 분모로 가야 되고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가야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 A의 A는 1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얘는 번분수 풀면 4가 되네요, 여러분들. 아, 얘가 4가 되네, 루트 안이. 그럼 이거 자체가 2가 되고 2 곱하면 또 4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4가 정답이 되겠다. 이해됐습니까? 아니야? 왜 아니야? 이 새끼가 이거. 아이씨, 잘못 넣었죠. 미안해요. 아이, 빨리 얘기해 주지, 씨. 에휴, 진짜. 아이, 녹화했잖아. 아이씨. 아, 이거 산술기하 설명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갈게. 아이씨, 틀렸는데. 아, 이런 거 싫어하는데. 자, 이걸 잘못 넣었잖아요. 이거 자체를 넣었어야지. 맞습니까? 네, 이걸 넣었어야죠. 로그 루트 A의 B의 전체 제곱 곱하기 로그 B의 A의 제곱의 전체 제곱. 루트가 벗겨지겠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아까 얘 계산했을 때 뭐였어요? 4였던 거 맞습니까? 그래서 루트가 없는 상태로 4예요. 그래서 2 곱하기 4 해서 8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자, <clears throat> 21번. 잠깐만 기다려. 맞서만 한번 보자. 21번. 아, 요것도 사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문제긴 하죠. 예.